삼성전자 주식, 과연 지금 사도 괜찮을까요? 10만전자라는 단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희망과 좌절이 얽혀있는 한국 주식시장의 상징이죠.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삼성전자는 아쉽게도 10만 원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긴 침체의 터널을 지나 이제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삼성전자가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 나아가 10만 전자를 넘어설 잠재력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그 배경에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있습니다. AI 시대의 필수품으로 떠오른 HBM 시장에서 삼성전자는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앞세워 잃어버린 점유율을 되찾으려 합니다. HBM4를 통해 경쟁사보다 뛰어난 성능을 입증한다면 이는 주가 상승의 가장 강력한 촉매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양면성이 존재합니다. 삼성전자의 공격적인 HBM 시장 진출은 단기적으로 시장 전체의 마진율을 낮출 수 있고, 내년 상반기에 나올 HBM4의 최종 테스트 결과는 아직 기다려봐야 합니다. 또한 삼성전자의 또 다른 성장 동력인 파운드리와 낸드 사업 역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현재 실적보다는 앞으로의 고객 확보 추이와 시장 회복 속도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는 장기적인 시각이 필수입니다. 단기적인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HBM4의 기술적 우위, 파운드리의 신규 고객 확보, 그리고 낸드 시장의 점진적인 회복이라는 세 가지 핵심 키워드를 꾸준히 추적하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10만전자라는 꿈이 다시 한번 현실이 되기 위해선 투자자들의 신중하고 장기적인 안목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